경주 감산사 석조 미륵 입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주 감산사 석조 미륵 보살 입상. 신라 성덕왕 18년인 719년에 현 경상북도 경주시 월성군 내동면 신계리에 위치한 감산사에서 만들어진 신라시대의 화강석재 석조불상이다. 경주 감산사 석조 아미타 여래 입상 국보 제82호와 함께 발견되었다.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 중이며 대한민국 국보 제81호로 지정되어 있다. 경상북도 경주시에서 울산 강릉시로 가는 길 주변의 토함산 기슭에 위치한 감산사에서 만들어진 신라시대의 석불로 경주 황복사지 삼층 석탑에서 발견된 경주 구황동 금제여래 좌상과 경주 구황동 금제여래 입상이 한국의 대표적인 형제 황금 소불상이라면 이 경주 감산사 석조미륵 보살 입상과 경주 감산사 석조 아미타 여래 입상 국보 제82호는 한국을 대표하는 형제 석불 거불로 불린다. 이 부처상이 만들어진 감산사는 김지성이라는 사람이 자신이 소유했던 감산장전을 희사하여 세운 절이다. 이러한 사실은 이 두 석조 아미타불 입상과 석조 미륵 보살 입상에 새겨진 명문과 삼국유사 건삼 탑상편 남월산조의 기록을 통하여 알 수 있다. 이 두 점의 불상 뒷면에는 불상의 제작을 의뢰한 발원자 및 조성경위, 조성 배경 등에 관하여 자세하게 적혀 있어 신라시대의 사회 문화상을 연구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데, 불상에 새겨진 명문에 의하면 개원 7년인 성덕 18년 719년에 왕의 기밀 사무를 취급하던 최고행정기구인 집사성의 시랑, 지금의 부총리격을 지내던 김지성이 돌아가신 부모를 위하여 미륵상 항구와 아미타상 항구를 만들었으며, 특히 이 미륵보살은 어머니를 위하여 조성한 것이라 한다. 김지성은 평소 자연을 좋아하여 노장자의 유유자적함을 사모하였으며 불교도 중히 여겼다고 하며, 이에 67세가 되던 해에 벼슬을 버리고 전원으로 돌아가 도덕경을 읽고 불교 이론을 깊이 연구하였으며 이후 다시 복직되어 관에 들어갔으나 마음만은 불교를 떠나지 못해 모든 재산을 희사하여 감산사를 세웠다고 한다. 감산사를 짓는 공덕은 국왕 이하 여러 친족 및 일체 중생을 제도케 하여 성불하기를 기원하는 것이라 기록되어 있다. 붓다의 위대함을 칭송하는 부분에는 불교의 시원이 서역에서 시작되어 중국으로 전해졌고 그것이 신라에까지 이르렀는데, 지금의 신라 땅이 마치 사위성과 같고 극락과 비슷하다는 내용으로 되어 있다. 이 불상을 만든 것은 국조대왕 이찬 개원공 돌아가신 부모님, 돌아가신 동생이자 소사였던 양성, 사문현도 돌아가신 아내 고도리, 돌아가신 누이동생 고보리와 함께 아내 아오리 등을 위한 것이다. 아울러 이 작은 발원의 인연으로 인하여 모두 피안에 오르고 사생육도가 함께 깨달음을 얻고자 하였는데, 문장은 내마인 총이 짓고 사문 경윤과 대사 김치원이 글씨를 썼다고 한다. 마지막 부분에는 아버지 인장 일길간이 향년 37세에 돌아가시자 동해에 뼈를 뿌렸다는 내용과 성덕왕 19년 720년에 4월 22일에 김지전이 죽었다는 내용도 있다. 이 두 불상은 719년에 만들어진 이후 계속 경주 감산사에 보관되어 있다가 일제강점기인 1915년에 현재 서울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관되었다. 이때는 경주 방영대자 석조여래 자상 등 수많은 경주 시내의 유물들이 일제의 치적쌓기 경쟁의 일환으로 서울이나 일본 등으로 강제로 옮겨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두 불상도 같은 상황에 처했던 것이다. 감산사 석조미륵 보살 입상은 전체 높이가 2.52m로 상당히 이국적인 풍모를 지녔다. 살짝 비튼 몸, 화려한 장음, 길게 드리워진 영락장식, 몸에 밀착된 군의, 치마 등은 처음 보는 표현들인데 특히 군의는 인도의 도티를 연상하게 한다. 관미륵보살상 생도 솔천경에는 도솔천 미륵보살의 보관에 화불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불상 또한 명문에 새겨진 것처럼 이 상이 미륵보살이라는 것을 입증하기로 하듯 보관에 화불이 표현되어 있다. 이러한 표현은 신라에서 처음 도입되어 유행하였던 보살상 양식으로 이와 유사한 양식을 보여준 예로는 경주 남산 칠불암 삼존불의 양쪽 협시상이나 경주 굴불사지 삼원석불의 서쪽 보살상을 들 수 있다. 이들 보살상들은 조성 연대가 약간씩 다르기는 하나 근본적으로는 같은 계통의 원형에 의하여 조성된 것이다. 이 두 석조 불상의 뒷면에 새겨진 명문은 신라 금석학 연구에 중요한 자료를 제공해주고 있으며 이를 통해 불상을 제작한 확실한 기념명을 알 수 있어 신라시대 불교조각 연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작품이라 할 수 있다. 1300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훼손된 부분이 거의 없으며 표현이 사실적이고 관능적인 모습을 하고 있어 신라시대 8세기 초를 대표하는 불상 중 하나로 그 가치가 높다. 형제 불상인 경주 감산사 석조 아미타 여래 입상과 함께 1962년 12월 20일에 대한민국 국보로 지정되었다.